안녕하세요. 또 돌아왔네요. 지금 어디 가냐고요? 보시면 압니다. 바로바로 근무합니다. <laughs> 자, 일단은 환자 귀검사 먼저 할게요. 그 전에 뭐지? 내가 만든 심인, 이건 내가 만든 심인데.
Wabish Darmul Fum. Flexi Bazunia. Hibishib Flexi. Bazunia Ralish
어디 보자. 환자가 여기 있다. 귀 검사하기 안 되니까 잠시만요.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 손은 거치대야. 아이고.
Rifna. Shamagra Brahe. Kushma. Uh huh. Oh, thanks.
자,
Babina. Kushushi Wasabi. Song B C. Ah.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Today, Versafanu. Wamipsa. Larga Finosa. Squaskunze.
할 일이 없네요. 아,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양이 있잖아요. 그거 성묘됐어요. 없던 이제 여러, 이제 영상 올리기 전에 분석하기. 여러분 잠시만요. 이 욕구 스타킹 좀 됐다. 일단 대충 쉬운 거를 일단 좀 하고 있거든요. 대충 이제 쉬운 거는 제가 알아서 하고 있어요. 약을 하고
Sareki Produce Wami Flaco. House of Larga Finessa.
이거 하고 자, 정말 할 게 없네요. 대충 이런 거 하고 있답니다. 물론 웅덩이 같이 쉬운 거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의료조수 승진했대요. 그, 이제 십이 원 받아 총 삼십오 원씩을 받는데, 어, 이백오십육 원을 보너스 받네요. 음, 수요일 여덟 시 에이엠? 플러스 휴가일이에요. 플러스 휴가일. 휴가를 해. 휴가에서 여행 갈까? 아, 그냥 주말에 갈까? 쓰긴 아깝잖아. 다 집에 돌아왔어요. 난리 났네요, 참. 그렇게 난리 난 건 아닌데. 봐봐요. 이제, 어, 이제 차즈, 센, 차, 어, 대충 차즈, 응? 센차라, 센나가 이제 드디어 성인이 되었어요. 드디어가 아니라 벌써 성인이 되었어요. 매우 빠르죠? 저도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하루만, 아기 고양이, 아, 애기들은 거의 많이, 음. 자, 뭘 하면, 이제 육천이 되었네요. 별 사 일 남았다. 여러분, 노인, 이거 어때요? 노인, 이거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 이제 거의 죽을 일이 다가오면은 이제 보내는 걸까? 보낼까? 다른 사람에게 <laughs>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기들이 이렇게 컸는데 문제는 이런 걸 못해. 파피루스는 아직 음, 못하고 있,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는데 하이 허, 하스 마이키가 놀려 오고 싶어 합니다. 그래도 될까요? 아니요. 어, 네. 자, 풍경화 수학 도표. 수학은 제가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보통 저도 수학을 싫어한답니다. 밤하늘이, 아니 설마 이거 수학별인가? 와트 트레버가 그의 집에 놀러올지 궁금해한다. 와드하우스. 당신이 오세, 오시는 걸 괜찮습니다.
자, 자, 낯선 심에게는 이런 가능성이 높다는 고양이입니다. 자, 파피루스가 응가 쌌고요. 얘는, 얘는 지금 화난 상태야. 오, 약간 이거 얼굴 같아. 입술, 눈, 눈, 머리카락, 음, 형토. 이름은, 어, 이름은 우리의 슬픔. 우리의 슬, 슬, 슬픔. 우리의 슬픔 작품입니다. 자, 지금 모은 게 수상한 토끼, 그리고 비 오는 바다, 이제 우리의 슬픔. 이 비 오는 바다는 그거예요. 그림인데 이거 그거거든요. 이거 원래 휴가 받아오면은 생기는 일, 그런 거라고 할까? 아무튼 대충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래? 뭐야? 긁힌 자국 생겼어 갑자기. 이것도 생겼네. 신기해. 아, 제가 예전에 이거, 이거 고장난 적 있었는데 설마 이것도 양이냥이들이 삐 삐기 왜 나와. 더워. 근데 심지에선 춥네. 그럼 따뜻하게 실내 온도 따뜻합니다. 이제 비용은, 비용은 따로 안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